자, SK오션플랜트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그리고 축하드립니다. 제가 여기 말씀드렸던 그 23,300원 뭐 이 가격까지 올라와서 약간은 안착을 하는 그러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제가 이 캔들 아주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날 캔들이 매집 캔들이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지금 결과적으로는 여기 선을 제가 두 개를 그어놨었는데요. 여기 꼬리 부분입니다. 이 꼬리 부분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한 번, 두 번, 그리고 세 번 이렇게 지지를 받고 오늘은 이 캔들 상단선을 벗어나는 그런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 캔들이 그만큼 중요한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그 캔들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이 날이 언제냐면 10월 16일이에요. 10월 16일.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계속 복기를 하셔야 되는데 이 날짜의 캔들이 왜 무슨 역할을 했는지, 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지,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지 5초만 확인하고 오시겠습니다. 오늘 시초가부터 계속 미끄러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요, 오늘 굉장한 팁을 하나 드릴 건데, 오늘 매수체가 키움증권이에요. 그리고 미래에셋도 있는데 일단은 키움증권이 매수 주체 가장 많이 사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야, 이거 개미들이 바글바글 또 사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까봐 제가 말씀드리는데, 오늘 사는 개미들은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키움이 아닙니다. 그 키움의 개미들이 아니고 돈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그런 키움에 돈 많은 그 쩐주들이 많습니다. 오늘의 키움은 개미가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지금 일봉상으로 보시면 많이 들어갈 자리는 분명히 아니에요. 이것까지는 아시죠? 그리고 오늘 시초가 부분에서 여기서 막 이렇게 시초가부터 막 올라가는 차트가 아니에요. 즉 시초가부터 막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특징, 그 급등주 혹은 뭐 테마주 이런 경우에는요, 막 올라갈 때 개인들이 막 사요. 그때는 키움의 개인들이 맞아요. 그런데 오늘은 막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나온 그런 차트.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을 때가요, 이날 10월 16일 날 캔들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아, 여기 엄청 빠지는데 개인들이 살 이유가 없다라고 말이죠. 그래서 그 키움을 사용할 때는요, 어떤 돈 많은 쩐주, 즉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주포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가격의 그 제가 최대한 그 양보를 해서 이 아래꼬리 부분은 지켜줘야 된다. 근데 여기서 좀 추가적인 하락이 있었지만 결과적으로 이 가격을 지켜주는 그 흐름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속임수 살짝 주고요. 그래서 오늘은 중요한 게 이제 23,200원이죠. 23,200원. 자, 그러면 23,200원이 중요한 이유는 또 무언지 저랑 딱 5초만 확인하고 오시겠습니다. 월봉을 계속 강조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예, 자세히 보시면 일단은 9월 캔들에서 엄청난 거래 대금이 들어왔다는 것은 제가 계속해서 보여드리는 내용입니다. 그렇죠? 예, 이런 거래량이 없어요.
그 전에 없었고, 그러면은 그 캔들에서는 어떤 식으로 움직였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아주 크게 움직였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예, 거의 2배 가까이 오른 거예요. 올랐다가 이렇게 중간에서 마무리를 지은 거죠. 아래로도 흔들고 위로도 흔들고 엄청났어요. 9월입니다. 9월의 얘기예요. 이렇게 흔든 다음에는요, 어느 정도 조정 캔들이 나온 다음에는 약간의 그 변동성을 주지 않는 그런 캔들이 나오죠. 그게 이제 10월 달인데 10월 달에 여기서부터 요만큼 이제 조정을 받았다고 너무 실망하지 마십시오. 예, 이 거래 대금은 속일 수가 없는 거고, 이게 전례 없는 거래 대금을 어떻게 속입니까? 속일 수가 없는 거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기서 계속 지지와 저항을 받았던 구간도 있고, 돌파하고 다시 실패한 다음에 또 여기서 저항을 받았던 구간이 있어요. 그 구간을 이제는 이렇게 가야 되는 그런 흐름인데요. 이게 월봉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좀 플러스 마이너스 편차는 있어요. 그래서 조금 벗어났다고 해서 이게 완전히 흐름이 깨진 것이냐? 저는 절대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자, 이때 영상은요, 여러분들 10월 15일의 영상을 여러분들 보셨습니다. 그러면 10월 15일에는 이렇게 월봉상에서 음봉이 나왔어요. 그리고 22,250원이었습니다. 지금 캔들 보실게요. 월봉. 제가 저거 올라온다고 말씀드렸어요. 분명히 여기까지 올라올 거라고, 10월 말로 가면서 올라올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 어떻게 됐어요? 영상에서는 보시면 여기가 지금 예, 이런 캔들이에요. 여기서 이런 캔들이에요. 영상에서는요, 예, 이런 캔들이었어요. 그렇죠? 자세히 보시면. 그런데 여기 영상에서 살펴보는 이런 캔들이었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서 완벽하게 올라왔어요. 예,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라고 제가 말씀드린 그 가격 23,200원, 뭐 이 가격을 지금 아랫꼬리로 지켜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예, 이 박스권 하단을 지켜주고 10월 달에 여기서 박스권 상단까지 지켜준 거예요. 9월에는 박스권 하단, 10월에는 박스권 상단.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11월 달, 예, 어떻게 될까요? 이제 23,200원, 23,200원이 정말 정말 중요한 가격이기도 하면서 반등 확률이 그만큼 높아졌다. 그렇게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또 이런 뉴스도 났습니다. 마음이 바뀐 SK에코플랜트, 오션플랜트 매각 보류 기류가 감지되고 있다. 본계약 체결하려던 이사회가 돌연 연기됐고 매각 신중론이 고개를 들고 있다. 예, 그래서 각종 자산 정리와 영업실적 개선으로 현금 흐름도 개선이 됐다. 자, 본계약 체결하는 이사회 10개역이었지만 이 또한 연기가 됐다. 디오션 자산운용이 우선협상자로 선정이 됐지만 말이죠. 자, 그런데 이 심경 변화에는 주가 상승이 영향을 미쳤다는 관측이 나온다. 7월에는 19,000원, 2만원 초반이었는데 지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예, 이런 가격을 제시를 했지만 9월 초에 24,000원 넘어섰고 2만원대 중반, 3만원대 초반까지 올랐고요. 그래서 22,350원을 기준으로 하면 에코플랜트의 지분 가치는 5,500억이니까 디오션 측이 제시한 4천억 원대에 팔 이유가 없어진 거죠. 그래서 두 달 사이 주가 상승으로 valuation이 높아졌다. 그래서 SK에코플랜트 내부에서 매각 결정을 신중히 재검토하는 기류가 지금 감지되고 있다고 합니다. 물론 지역사회에서 막 이렇게 반대하는 그런 흐름도 한 몫을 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요, 여러분들 10월 달에 참 고생 많이 하셨다. 저는 이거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이렇게 결정적인 포인트가 왔을 때 저랑 같이 이번에 한번 공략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오른쪽에 제 전화번호 있습니다. 6571-2438 제 개인 번호인데요. 제 이름 제우스로 한 번씩 저장해 주시고요. 여태까지 설명드린 오션플랜트 대응 방법, 타점 이런 것들이 공감되시고 이해가 좀 되신다 하시는 분들은요, 저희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희 채널에 구독자가 되어주셨다는 확인을 위해서 이쪽 번호로 문자로 1이라고만 찍어서 저한테 보내주시면요, 이런 구간에서 대응하는 방법 전부 다 알려드릴 거고요. 또 본격적인 상승 흐름이 나왔을 때 어떻게 고점 대응을 할 수 있는지 제가 모두 다 공유해 드릴 예정입니다. 물론 제가 영상에서도 타점은 알려드리지만 문제는 이 영상을 여러분들 저녁 늦게나 보시기 때문에 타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매수 버튼에 손이 나가느냐, 즉 중요한 순간 타이밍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른 일 하고 계실 때에도 중요한 타이밍 놓치지 않도록 제가 문자까지 보내드린다 약속을 드리는 거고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010-6571-2438로 문자 1번 주시면요, 바로 오늘부터라도 이 종목 대응 방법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이번에 미리미리 한번 준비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그러면 이런 부분에서 모아가면서 제가 어디까지 끌고 가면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 할 수 있는지 도움을 드리는지 제가 간단한 예시 한번 보여드린 다음에 SK오션플랜트 설명 이어갈 테니까요. 여러분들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요, 오늘 이거 선물로 드립니다. 저희 회사 로고가 찍혀있는 USB 메모리 카드예요. 개당 3만원 정도 하는데요. 제가 이것만 드리겠습니까? 아니죠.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있는데요. 총 200페이지가 넘는 책입니다. 기존에 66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여기다가 넣어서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무조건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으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셔서요. 제가 직접적으로 이런 식으로 도와드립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 종목이 미투온이라는 종목이었는데요. 미투온을 추천드렸을 때 저희가 같이 매매를 하자고 했을 때가 이제 2025년 6월 27일 금요일 오후 1시 36분이었습니다. 당시 미투온이요, 이렇게 4,900원을 돌파한 모습이었고 월봉상 보시면 이런 모습이었죠. 그래서 이 미투온에 대해서 제가 수급 분석을 이렇게 많이 해드리면서 여기 6,600원을 중요한 가격대로 제가 판단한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래서요 매수 가격은 4,900원 부분에서 매수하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악성 매물대가 쌓여있는 6,600원까지 끌고 가보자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6월 27일이면은 이날이었고, 이 캔들에서 제가 이 종목을 관찰을 하면서 얼마에 매수가 드렸어요? 4,900원에 매수가 드렸습니다. 4,900원은 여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매수를 해서 제가 얼마에 매도하자고요? 6,600원, 6,600원을 드렸습니다. 6,600원은요, 여러분들 바로 이 가격이죠. 그래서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끌고 가는 매매를 할 수가 있었죠. 자, 두 번째 종목은 우리기술입니다. 우리기술은 제가 처음 언급드렸을 때가요, 2025년 7월 30일 수요일 오전 10시 42분이었고요. 자, 여기 차트 크게 눌러보시면 이렇게 큰 그림으로 여러분들 보실 수 있는데, 차트가 이런 상태였습니다. 월봉 차트에서요. 그래서 여기 반등 포인트가 얼마라고 말씀드렸습니까? 3,200원이라고 말씀드렸죠. 3,200원까지 와서 제가 급하게 문자, 전체 문자 돌렸습니다. 즉 당시에 여기 지금 차트 보시면 여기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이 왼쪽에 차트 한번 확인해 보시면 이런 상태였습니다. 이게 7월 말이었죠. 7월 말이었는데 그 다음에 8월에 캔들에서 제가 말씀드린 3,200원까지 정확하게 이렇게 도달을 합니다. 여기에 매수를 해서요. 우리가 언제 매도했냐면요. 자, 여기 보시면 그 다음 달까지 끌고 와서 이런 부분, 직전 고점 부분에서 제가 욕심 없이 매도 타점 드렸죠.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무려 30% 정도의 수익을 챙겨 드렸죠. 자, 세 번째 종목은요, SK오션플랜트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처음 언급드렸을 때가요, 여러분 언제였냐면 이 종목도 역시 7월 30일 수요일 오전 10시 45분이었네요. 자, 이때 당시에 주가가 이렇게 있었는데 제가 얼마에 잡으라고 말씀드렸냐면 18,000원에 잡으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유튜브에서 설명했던 것처럼 이렇게 수급 분석도 도와드리고 그 다음에 프로그램 분석도 이렇게 하면서 18,000원까지 기다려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SK오션플랜트 그래서 7월 30일 날 이때 제가 언급을 했었고, 기다리다 기다리다 얼마 18,000원대까지 와서 제가 또 전체 문자를 남겨드렸었는데 그때가 가격이 이날이었습니다. 이날이 언제였냐면 바로 9월 2일이었죠. 9월 2일 날 드디어 제가 원하는 18,000원대까지 떨어졌을 때 여기서 손절 물량이 엄청 나왔었죠. 손절 물량 괜찮다, 받아 먹으시라, 여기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뒤로 주가는 여기까지 급등을 합니다. 이 종목 역시 40%, 30% 이상 수익을 안겨드렸죠. 자, 그럼 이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 제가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요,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이 해주실 게 있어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밑에 공유하기 눌러서 영상 많이 많이 퍼뜨려 주세요. 그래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은요. 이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종목 분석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왜냐고요? 영상 끝부분에 엄청난 선물이 있으니까요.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잘 보셨나요? 그러면 SK오션플랜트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봉에서는 지금 23,100원 정도, 23,200원 정도 이 가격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지금 보시면 여기까지 살짝 올라온 상태죠. 즉 차트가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반등을 하고 여기서 반등하고 이렇게 깨지니까 여기서 저항을 받고, 예, 이렇게 저항을 받았던 그 구간이죠. 바로 여기 구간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위에서 지금 중요한 거는 여기서는 이제 올라왔어요. 예, 여기서는 올라왔고 이 위에서 아랫꼬리로 이렇게 지지를 해주고 있고 윗꼬리도 나오고 아랫꼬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윗꼬리는 뭐 물론 이런 부분일 거고요. 여기 직전 저점 부분. 그래서 여기서 깨지니까 여기서도 한번 윗꼬리가 발생한 지점이 있죠. 그래서요, 오늘은 예, 편안히 보시면 돼요. 23,200원 이 아래로만 깨지지 않으면 여기서 이제 지지 구간을 삼아서 이렇게 반등하는 패턴이 이번 주에 나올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부분을 중점적으로 관찰을 하셔야 되는데 이거 누가 관찰합니까? 제가 관찰하면서 도움드리고 있죠. 여러분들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6571-2438로 문자 1번 주시면요. SK오션플랜트 실시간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 이것만 해주시면 돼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많이 공유해 주십시오. 그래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6571-2438로 문자 1번 주시면요. SK오션플랜트 여러분들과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요, SK오션플랜트로 큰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끝난 줄 알았죠? 아닙니다. 지금부터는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엄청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그 선물이 뭐냐고요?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이 영상을 끊지 않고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요, 오늘 엄청난 행운 잡으실 겁니다. 자, 제가 영상 초반부에 이거 선물로 드린다고 말씀을 해드렸죠? 여기 보시면 저희 회사 로고가 찍혀 있는 USB입니다. 자, 그럼 이 USB만 달랑 선물로 드릴까요? 아니죠. 제가 심혈을 들여서 만든 주식 강의 1강부터 12강까지를 여기다가 담아서 드립니다. 자, 이 USB는요, 이렇게 펴서 여러분들 활용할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이 크기가 얼마나 얇냐면 여러분들 지갑에요. 지갑에 이렇게 명함처럼 이렇게 들어갑니다. 예, 이렇게 들어가요. 예, 아주 얇아요. 너무 얇아요. 이거 술술 빠집니다. 명함 크기예요. 그리고 진짜 신용카드처럼 얇은 크기입니다. 여러분들 왜 여기서 담아서 드리냐면요, 이 USB가요, 복제 방지 기능이 있는 USB예요. 그래서 이 USB를 여러분들 지갑 안에 넣어 갖고 다니면서요, 언제든지 컴퓨터에 있으면 연결하셔서 제 강의를 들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무엇이 담겨 있느냐? 제 강의 자료 1강부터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주식 어렵죠? 주식이 왜 어렵냐면요, 특징이 있어요. 하락하는 종목은 끝없이 하락하고요, 상승하는 종목은 끝없이 이렇게 상승하는 것을 여러분들 제가 강의에서 늘 유튜브에서 설명드린 관성의 법칙 때문입니다. 그래서 상승하는 종목은 중간에 일자로 이렇게 상승하지 않고 조정을 주면서 이렇게 올라가고요. 하락하는 종목도요, 일자로 하락하지 않고 중간중간 반등을 하면서 이렇게 하락을 하죠. 그런데요, 여러분들은 너무 저점에서 잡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십니다. 물론 그 방법도 좋죠. 그러나 여러분들 주식 매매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저점, 내가 최저점을 잡겠다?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요, 초보들은 왜 돈을 벌 수 없을까요? 초보개미들은요, 하락하는 주식을 싸다고 몰빵을 하기 때문에 돈을 잃게 되어 있고요. 중수개미는요, 어느 정도 주식 공부를 하기 때문에 그만큼 주식에 대해서 이것저것 아는 것이 많아요. 그래서 한 종목의 관성을 이용해서 장기 투자를 못 하십니다. 그럼 고수개미들은요, 꾸준히 수익을 내다가요, 한 방에 망가져요. 그리스 사태, 리먼 브라더스 사태, 신용카드 대란, IT 버블, 그리고 최근에 코로나 엄청난 위기가 있을 때마다 계좌가 망가집니다. 그래서요, 주식은 신고점을 갱신하면서 오르는 우량주를 매매해야 되지만 어디까지 오를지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수많은 유수의 전문가들이 이런 매매를 하기 때문에 상승장에서 약간의 수익을 내고 하락장에서는 계좌가 아주 박살이 나죠. 흔히 이런 쌍바닥 매매 여러분들 좋아하시죠? 예, 흔히 공부 좀 한 개미들이 하는 매매입니다. 바닥 다진 종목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바닥 다지고 상승하는 종목이 있는데, 바닥 다진 종목들은 당연히 이렇게 세력의 매집 가격하고 평단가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상승을 합니다. 그런데 바닥 다지기의 페이크도 엄청 많이 나와요. 아시죠? 그리고 요즘에 뭐 이런 돌파 매매 많이들 하시죠. 직전 고점을 돌파할 때 이렇게 내가 같이 따라서 들어가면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주는 그런 시세가 나오는 매매죠. 그런데 돌파 매매도요, 여러분들 엄청난 트릭도 많고 내가 사면 고점이고 뚝배기라고 하죠. 그 매물을 모두 다 내가 살 수가 있습니다. 그야말로 고점에서 물리기 딱 좋은 매매죠. 그래서요, 항상 사람들이 내가 팔면 바닥이고 사면은 항상 꼭지라서 물려요. 돌파 매매만 하는데 세력한테 항상 당해요.
수익 잘 내다가도 대외 악재에 한 방에 무너집니다. 그러면 개미들이 이길 방법은 정녕 없을까요? 그래서 저는 급등주의 기술적 반등 매매도 여러분들 꼭 배우시라고 추천드립니다. 그렇다면 어떤 매매를 해야 될까요? 조정에 매수를 해서 욕심을 안 버리고 매도하고, 하락하는 종목도요, 떨어지는 종목 반등 구간에 매수해서 반등에 매도하는 이런 전략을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요, 여러분들은 12주 동안 제가 만든 강의 자료를 참고해서 공부를 하시게 되는데요. 하나의 챕터당 한 20페이지 정도 되기 때문에 전체 다 보시려면 한 200페이지 정도 분량입니다. 자, 그런데 기존에 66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꼭 받으셔야죠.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보이시는 숫자를 여러분들 저에게 문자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한 다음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소진되면은 영영 못 받으시니까요. 빨리 신청하시기 바라겠고요. 이거 USB가 복제 방지 기능이 있어서 개당 3만 원 정도 합니다. 저희가 300개 일단 주문을 했는데 이 가격만 해도 한 900만 원 정도 되죠. 그래서 소진되면 안타깝지만 드릴 수가 없어요. 맘 같아서는 첨부 파일로 그냥 올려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하면 유료방 악덕업자들이 악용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구독 감사의 인사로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해당 숫자를 문자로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빠르게 확인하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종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